환율 관련해서 대략 세 달 전에 이 원달러의 하락을 추세적으로 예상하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원달러는 overshooting해서 천백구십 원을 넘어서까지 오르기 시작했죠. 솔직히 이만큼 올라갈 줄은 전혀 예상치 못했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달러를 존나게 팔아라 이 영상의 댓글을 보면 유독 비난과 질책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뭐 변명이야 어쨌건 현재 천백구십 원 가까이에 있는 흐름이니 이 세 달 전에 제 분석은 틀린 것이 맞고 그 부분에 대해선 할 말이 없습니다. 다만 제가 신은 아니고 점쟁이도 아닌 것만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중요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어떤 분은 제 분석이 틀렸다고 얘기하시는데 여전히 전 제 분석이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추세의 관점이나 달러에 대한 추세는 약세 추세임은 변함이 없고요. 오늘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 안 보실 분들은 여기서 뒤로 가기 한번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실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들어주시길 부탁을 드리네요. 안녕하세요. 깍시 인사드립니다. 요새 부쩍이나 조회수도 줄고 구독자 증가수도 정체를 보이고 있어요. 이 가만 보면 공을 들여 만든 영상은 조회수가 낮고 자극적인 썸네일과 어그로를 끌만한 영상에만 유독 조회수가 높은 것 같습니다. 뭐 이건 제 여담이니 그냥 흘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개소리는 이제 그만하고 본격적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영화 국가부도의 날 보셨죠? 이 영화 때문인지 이 아이엠에프에 대한 과거 기억 때문인지 우리나라 국민들은 경제위기가 다가올 때 이 달러를 매수하면 영화처럼 큰 돈을 버는 것처럼 생각을 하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아이엠에프나 국제적인 금융위기급의 시나리오가 이 펼쳐지지 않는 이상 이 달러 투자로 큰 돈을 벌기는 매우 힘들어요. 게다가 아주 단기간에 그것도 많이 엄청나게 올라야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에 불과하다는 거죠. 차라리 코스피, 코스닥에 이 상한가 한번 차라리 그냥 한번 상따하는 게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굳이 달러를 사겠다는데 이 말리는 건 전혀 아니고요. 사실 분은 본인 돈이니 많이 사시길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단지 분석적인 측면에서 분석해서 말하려고 하는 것이니 그냥 감으로 한국은 이제 좆됐으니까 한국은 이제 문재인 보유국이란 이유로 원화는 개쓰레기밖에 될 수밖에 없다는 이유로 그래서 원화는 폭락한다, 이런 이유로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게 대부분의 국민들의 생각이고 누가 시켜서도 아닌 그냥 뉴스로 들은 지식이고 지나가다 주워들은 지식에 불과하다는 게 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금 원달러 흐름과 이 달러의 흐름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하니 내 생각과 조금 다르더라도 이 귀를 열고 한번 들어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이유야 어찌됐든 달러 대비 원화 가치는 연초 대비 육 퍼센트, 이 분기 들어서만 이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어요. 환율로 치면 그렇죠. 엄청난 하락을 한 셈입니다. 그런데 이게 원화 약세의 그 폭이 터키나 아르헨티나 다음으로 하락폭이 컸다는 겁니다. 사실 아무리 그래도 아르헨티나 같은 경제 위기급의 나라랑 비교할 정도는 아닌데 말이죠. 게다가 사월은 이 코스피 배당금 계절로 외국인들이 이 자국의 원화를 이 달러로 환전하는 이 역송금이라는 계절성에다가 또 하나 터진 게 있죠. 일 분기 지디피까지 마이너스로 전환하면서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이 된 것이고요. 게다가 트럼프 이놈은 퍼뜩하면 관세를 부과하니 마니 이런 국제적인 깡패 태도로 일관하면서 이 총만 안 들었지 틈만 나면 협박을 하고 있어요. 이러니 자연스럽게 안전자산 심리 선호가 이 강화되었고 달러가 강해지는 배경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시나리오도 시간이 지나고 보면 너무나 알기가 쉽죠. 제가 예측하지 못한 제 잘못이죠, 결국은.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렇죠. 우리나라는 그렇다고 치고 다른 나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결국 미국의 달러는 여러 종류의 달러 인덱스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이 선진국 대비 달러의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 흔히 우리가 아는 전통적인 달러 인덱스죠. 또 다른 하나는 이 십구 개국의 신흥국 국가 대비 달러 가치를 나타내는 인덱스가 있어요. 결국 하나는 선진국 대비 달러 인덱스를 나타내는 달러의 가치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이 신흥국 통화 대비 달러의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입니다. 그런데 이 여섯 개국의 선진국 통화 대비 달러 인덱스의 가치는 말 그대로 이 년 내 거의 최고 수준으로 올랐어요. 결국 이 말을 달리하면 유로화 대비 이 달러가 강했다는 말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이 두 번째인 신흥국 대비 그 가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히려 신흥국 대비 달러 인덱스는 일 퍼센트 정도 약해진 꼴이 됩니다. 그럼 원화는 모르겠고 이 신흥국 대비 달러는 오히려 약해졌는 반면 유로화 때문에 더 비싸졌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왜 깍시는 계속 달러의 약세를 점치느냐? 뭐 제가 점쟁이는 아니지만 한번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전히 달러의 약세를 점치는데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을 해볼게요. 그 첫 번째로 결국에 양호한 글로벌 유동성 흐름은 신흥국 통화에 매우 우호적이다라는 겁니다. 재정적인 측면을 봐야겠죠. 올해 미국의 재정적자 기조는 이 감세 효과가 희석이 되고 그 폭은 줄겠으나 확장 기조를 띨 것이고요.
유럽과 중국은 제가 수도 없이 언급했죠. 지난해와 달리 올해 완연하게 재정지출의 확장 국면이 펼쳐지고 있고 결국 유로와 중국은 점진적으로 살아날 수밖에 없다. 다만 그 시간이 시차를 두고 서서히 움직일 뿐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뭐 한 달, 두 달, 고작 며칠 지나고 떨어졌다 올랐다 이렇게 제발 호들갑 안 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올해 미국은 구월부터 이 대차 대조표 축소의 완전한 종료가 예상되어 있어요. 대차 대조표 축소란 게 그동안 국가가 매입해 두었던 국채를 국가가 팔고 돈을 다시 회수하는 것을 말하고요. 그대로 자산 축소 기간입니다. 결국에 이 대차 대조표 축소가 금리 인상보다 더 크다는 의견도 있고요. 그런데 이런 대차 대조표 축소를 구월에 완전히 종료하겠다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 이 말은 유동성을 최소한 유지하거나 혹은 증가시켜 이 달러를 풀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결국 확률적으로 볼 때 연준의 완화적 통화정책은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그 두 번째로는 신흥국가들의 수출 개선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는 것인데요. 한국의 경제지표가 안 좋다고 하지만 여전히 그 어둠 속에서 반등을 이어가고 있는 추세이고요. 반면 미중 무역 분쟁이 계속 부각되면서 이 불안전한 심리는 여전히 있으나 중국의 대내 긴축 기조가 이어지던 이 작년 십팔 년과 비교하면 현재 상황은 완전히 다르고 오히려 정부의 적극적인 부양 기조에 힘입어서 이 재고 소진 및 제조업 지표 개선 등의 이 긍정적인 시그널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럼 다음 세 번째 이유입니다. 경상수지 흑자 축소에 대한 과도한 우려가 결국 원화 약세를 자극했다고 이 보고는 있지만 하반기에는 수출 지표 회복세로 경상수지에 대한 우려는 현재 너무 과도해도 너무 과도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전통적으로 봐도 매년 사월은 경상수지 흑자폭은 축소되어 왔고요. 기자들은 마치 흑자폭이 축소된 것이 마냥 경제위기로 가는 것 마냥 흑자폭이 영원히 축소되는 것 마냥 말하지만 사월은 매년 항상 흑자폭이 축소되어 왔던 시즌이고요. 이런 과거의 지표를 볼 때 하반기에는 자연스럽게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마지막 이유, 역시나 추세적인 관점에서 볼 때 절대 한 달, 두 달 관점이 아닌 이 추세적인 관점으로 볼 때 신흥국 주식형 자금의 흐름이 유출이 가속화될 때 달러 인덱스는 가파르게 상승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반면 주식형 자금의 흐름이 유입될 때 달러 인덱스는 다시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왔다는 거죠. 결국 외국인은 지금 신흥국 주식을 사모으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의 원화만 약세인 국면이 펼쳐지고 있다. 이것 좀 이상하지 않나요? 물론 최근에 유럽 대비 미국의 지디피 발표로 견조한 경기 모멘텀이 부각되면서 이 달러 강세가 두드러졌으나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중국을 비롯한 이 신흥국들의 선행지수 낙폭이 축소되고 있는 점은 주요국들의 통화 및 재정정책이 서서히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깍시는 이런 점들을 종합적으로 볼 때 하반기에 달러의 추가 강세 압력이 크지 않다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밖에도 할 말할 거는 많죠. 유로 지역의 완만한 반등기 추세, 그리고 중국 정부의 부양정책으로 인한 중국 지표들의 개선은 아무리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해도 이 달러에 대한 방향성은 추세적으로 볼 때 이 약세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고 느껴지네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달러의 추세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안전자산이라고 하지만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가치가 계속적으로 떨어지는데 과연 안전자산인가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왜 하향 추세를 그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겠죠. 뭐 우리나라는 문재인 보유국이니, 그래서 존망이니, 한국 경제는 노답이니 끝났니, 그래서 달러보다 원화가 쓰레기인 거는 지나가는 개도 알겠다. 이런 식으로 말들을 많이 하시겠지만 이렇게 감성적으로 판단할 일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 의견과 제 생각을 남긴 것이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달러를 사겠다는 분, 팔겠다는 분 굳이 말리지 않습니다. 다만 본인의 돈 잘 투자하셔서 항상 건승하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